네, 방금 소개받은 이준구라고 합니다. 저도 96년 이후로 계속 제작 현장에서 방송물을 제작하고 있는 PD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목사님이 말씀하셨듯이 이 현장을 계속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의 마인드를 가지고 제작 현장에 계속 있는 것 자체가 쉽지 않지만 아까 그 말씀들을 통해서 위로도 받고 격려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잠깐 AI가 불러온 콘텐츠 제작 시장의 변화에 대해서 제가 제작 현장에서 제작사의 제작 프로듀서로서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생활이 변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작 단계를 보면 기획 단계, 촬영 단계, 편집 단계, 기획, 제작, 후반 작업 모두 AI의 영향을 받고 있죠. 그리고 이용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최종적으로는 영상 시장이 변화하고 있죠. 저의 경우를 보면 생활의 변화는 이런 것 같습니다. 처음에 컴퓨터를 켜고 구글에 접속을 하든지 네이버에 접속을 하든지 해서 뭔가를 찾아내죠. 아이템을 찾든지 소재를 찾든지 정보를 찾든지 찾아 헤맸었던 게 과거형이라면 이제는 찾아 헤매지 않죠. 제가 프롬프트를 통해서 명령을 하고 오픈AI, 챗GPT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현재. 그런데 문제는 그보다 성능 면에서 뒤처지지 않는 딥시크도 또 나왔다는 거죠. 미국이 지금 위기의식을 느끼는 거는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저희는 소비자로서 다양한 제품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에는 다양한 제품을 쓸 수 있지만 미국은 챗GPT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구글에서도 만들고 여러 뭐 제미나이니 뭐 그렇지만 이거 한 번씩 학습하고 업그레이드 시키고 이거 하려면은 얘네들도 엄청난 돈을 들이고 있다는 거를 우리가 이미 알고 있잖아요. 거의 뭐 조 단위의 돈이 굴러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버원이 되지 않으면 뒤처지니까 그래서 뭐 챗GPT의 대표가 오기도 하고 우리나라 구애를 하고 있고 뭐 제작비를 투자비를 받기 위해서도 오고 있는 상황인데, 하여간 이런 부분은 제작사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소비자 단에서는 사실은 굉장히 좋은 거죠. 우리가 결국은 무료를 쓰든지 구독을 하든지 해야 되잖아요. 좀 더 업그레이드되고 좋은 퀄리티의 아웃풋을 받으려면 우리는 결국은 구독을 해야 되는데, 구독 경제에 들어섰는데 딥시크 같은 경우는 제작비도 챗GPT가 쓴 거에 10분의 1밖에 안 썼는데도 불구하고 아웃풋이 너무나 훌륭하니까 저도 사용을 해보니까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오히려 딥시크가 좋은 거는 왜 그러겠어요? 오픈 소프트웨어를 계속 올리잖아요. 무료로 쓸 수 있도록. 다시 말해서 그 반도체 생태계를 자기네가 누가 선점하느냐의 그런 문제인데 우리로서는 뭐 굉장히 좋은 거죠. 저 비용으로 어떤 제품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건 다시 말해서 한국도 감히 오픈 AI 생성 AI 시장에 투입할 만한 R&D 비용이 없지만 중국이 저렇게 저비용으로도 해냈다면 우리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한 거기 때문에 하여간 이거는 저들의 문제이고 저는 이제 소비자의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거죠. 찾아 헤맸던 거에서 명령하고 좋은 질문을 계속 해내면 아웃풋이 점점 좋아지니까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사급 비서를 둔 기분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무료로 할 것인가 아니면 유료로 할 것인가 그 고민을 하게 되죠. 그래서 기획 단계에 가면 지금 현재 저희 제작사가 갖고 있는 어려움들은 뭐냐면 예전만 못한 거죠. 방송 시장이. 제작비를 충당을 해 와야 되는 거죠. 뭔가 투자를 받거나 어떤 전파진흥원이든 콘텐츠진흥원이든 우리의 기획이 채택돼야 제작비를 받아서 정말 그럴싸한 다큐멘터리 해외에도 좀 나가고 뭐 이런 걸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상파든 IP든 종편이든 방송시장의 광고 수익은 점점 점점 줄고 있죠. 조 단위에서 매년 1,000억씩 아마 점점 점점 축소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 돈이 사실은 이제 OTT 시장으로 다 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유튜브라는 시장이 새롭게 진입되었고 컨텐츠의 양질의 그 간극은 너무나 커져가고 있고, 이 파이는 제한되어 있는데 OTT가 사실은 거의 독점하고 있는 그런 생태계로 변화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같은 제작자들은 예전에 방송사의 외주를 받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점점 점점 물량이 줄는 거죠. 결국은 큰 회사의 홍보나 광고나 뭐 이런 것들이 와야 되는데 여력이 없으니까 다들 우리도 좋은 기획을 해서 기획이 채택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제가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전파진흥원이나 콘텐츠진흥원에 기획서를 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획을 할 때 저는 중장년층을 타겟으로 한 30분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시청자들의 need는 뭐고 지금 현재의 트렌드는 뭐고 다 알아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을 기획하고 준비해야 되는데 예전에는 뭐 작가군과 PD들이 모여서 머리를 맞댔는데 기획이 채택이 안 되면 이 작가비를 어떻게 할 거예요? 기획비를 어떻게 감당이 안 되니까 작가 둘, 셋 같이 하던 거를 작가 하나에 챗GPT에 의존을 하는 거죠. 모든 기본 자료와 모든 것들은 챗GPT를 통해서 기본 소스를 가지고 오고 그거를 재가공하는 형식으로 그렇게 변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얘네가 가지고 있는 긁어오는 정보들이 굉장히 그럴싸하죠. 그럴싸하고 퀄리티가 나쁘지 않고 아주 reasonable하니까 그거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걸 가지고 조금만 더 가공을 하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많이 가공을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그래 그러면 실제적으로 어떤 사례를 어떻게 찍어야 되지? 사례를 좀 가지고 와봐. 쭉 가지고 오죠. 분석을 하죠. 그래서 촬영 장소, 가구 상황 모든 것들을 다 같이 챗GPT랑 협의를 하면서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촬영 단계로 들어가면 프롬프트를 그래 우리 나는 이런 식으로 주문을 하죠. 서해안의 장소에 대해서 노을 지는 황혼의 어떤 이런 것들을 찍고 싶어. 장소를 좀 얘기를 해줘. 쭉 갖고 오죠. 그 어떤 시간대가 좋을까? 얘가 쭉쭉쭉 해주는데 굉장히 이해할 만해요. 납득할 만하고. 그래서 계속 프롬프트를 발전시켜서 질문을 계속 주는 거죠. 그래서 그래 가장 적절한 날씨가 다음 주에 어느 정도인지 다음 달에 어느 정도인지 네가 해가지고 시간과 장소와 조건과 어떤 인건비와 동선과 우리 제작비가 요거면 요 안에서 꾸릴 수 있는 스태프들을 한번 구성을 해줘. 기본으로 다 해주니까 너무 편리한 부분이 있는 반면에 사람을 덜 쓰게 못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촬영 단계로 넘어가면 인공지능 AI 그리고 첨단 기계의 장비의 첨단화가 어떤 방향으로 나타나냐면 요즘에는 해외 특파원이나 해외 촬영 같은 경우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직접 많이 못 보내고 안 보내죠. 현장에서 현장 뭐 통신원이나 이런 분들이 오스모로 그냥 찍어도 너무 퀄리티가 괜찮으니까 이게 뭐 수평, 흔들림, 뭐 오디오 픽업 전혀 문제가 안 되잖아요. 방송 장비의 첨단화와 AI와 이것들이 너무 섞이니까 너무 퀄리티가 괜찮은 거죠. 그냥 이게 특수한 기술이 필요한 것들이 그냥 보편화되는 그런 상황으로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PTZ 카메라 다 달려 있듯이 예전에는 방송 카메라맨들이 다 잡고 있어야 되는 것들을 그냥 기계가 다 세팅값 주면 하니까, 스튜디오도 마찬가지로 카메라맨들이 뭐 MBC 뉴스데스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카메라맨들 4명이 쫙 있어야 되는 게 카메라 한두 명 놔두고 스튜디오에서 부조에서 그냥 컨트롤하면 이게 자동으로 다 움직이니까 점점점 사람이 필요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편집 단계로 가면 정말 아까 잠깐 언급하셨듯이 모든 프로그램들이 다 백업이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생각도 못했었던 것들이. 그래서 뭐 우리가 기본 쓰는 게 Final Cut, Premiere, Vegas 뭐 이런 것들을 기본으로 쓰지만 이거 외에도 AI가 영상을 분석해서 우리가 찍어놓은 한 50분 다큐멘터리를 1분으로 축약해줘. 그럼 브루나 필모라 같은 프로그램에서 그냥 쭉쭉 해주고, 또 토크쇼 같은 경우 이렇게 3명, 2명 이렇게 있으면 카메라 각각 1, 2, 3가 뻗쳐 있으면 그냥 누가 커팅 안 해도 컴퓨터가 그냥 말하는 사람을 찍어주니까 상황은 너무 막 발전하고 있는 거죠. 반대로 너무 발전하다 보니까 사람을 필요로 하지 않네? 점점 일자리가 없네? 뭐 이런 거가 같이 간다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색 보정하는 문제나 자막을 다는 문제는 예전에 뭐 조연출이나 보조작가나 아니면 PD나 일일이 했던 작업들을 그냥 툴들이 해주니까 편리한 측면이 있는데, 또 반대는 우리가 그 기능을 익히지 않으면 또 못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올해 한 것들이 패러다임이 너무너무 빨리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시간이 빠르네요. 10분이 벌써 다 되네요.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텍스트로 주문을 하면 영상 아웃풋을 갖다 주는 것들도 있고, 음악 저작권 프리 골라주기도 하고 만들어주기도 하고, 또 AI 성우 실제적으로 뭐 돈이 없어서 쓸 때가 있어요. 근데 약간 믹스해 놓으면 뭐 크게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할 정도로.
최종적으로 말씀을 정리를 하자면 대형 방송사, 돈, 자본의 규모가 어느 정도 있는 곳들은 AI나 AI를 통해서 아나운서나 reporting을 실제 방송으로 제작을 하고 있죠. 왜? 테스팅 해봐야 되니까. 이게 반응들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그래서 실사와 AI를 잘 적절하게 섞어서 잘 만들지만 반대로 열악한 방송사와 제작사와 프로덕션 같은 경우에는 인건비를 감당을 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쓸 수밖에 없는 입장의 차이가 굉장히 천차만별인 거죠. 굉장히 다른 스탠스를 갖고 있는 거죠. 그렇게 나가고 있는 거고요. 크리에이터라고 지금 얘기하지만 전통적으로는 PD가 있고 작가가 있잖아요. 그 둘이 협업을 해서 뭔가 기획을 했는데 이제는 그 영역들이 사실은 무너지는 거죠. 그냥 AI를 잘 활용하는 창의적인 크리에이터가 작가면 PD 없이 AI랑 그냥 같이 할 수 있는 거고, PD도 마찬가지로 작가에 굉장히 많이 의존했지만 그 작가의 역할을 AI가 너무나 잘 해내고 있으니까 그냥 창의적인 크리에이터가 PD이면서 작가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현장에서 우리가 AI를 활용 안 할 수는 없지만 AI를 잘 활용해서 창의적인 컨텐츠를 만들되 그 AI가 인간의 영역, 우리가 적절한 노동을 해야 되는데 그 적절한 노동의 것까지를 다 뺏어가는 측면으로서 대체되는 거, 이건 우리가 경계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결국은 AI와 사람의 공존을 더불어서 같이 지혜를 모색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한강의 말처럼 한강이 자기의 작품을 소개하면서 맨 마지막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모든 걸 다 내 말로 들으려 하지 말고 제 작품을 읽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듯이 저희가 소책자 작지만 굉장히 열과 성을 다해서 열심히 잘 연구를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한번 차분하게 쭉 읽어주시면 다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